SABU 전술 밀리터리 자켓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답니다. 100% 폴리에스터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풍 기능도 뛰어나서 쌀쌀한 날씨에 완벽하게 어울려요. 사이즈는 L부터 3XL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체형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. 특히 넉넉한 핏 덕분에 활동성이 뛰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주머니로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성까지 겸비하고 있죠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 덕분에 만족도가 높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올가을과 겨울, 이 자켓과 함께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날들을 보내보세요. 장사부 겨울 기모 전술 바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바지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폴리에스터와 스판덱스 혼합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부드럽고 따뜻한 착용감을 자랑해요. 특히 기모 안감 덕분에 보온성도 뛰어나서 찬바람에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. 블랙, 그레이, 베이지 색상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남성 S부터 2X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주머니도 여러 개 있어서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어요. 세탁 후에도 형태가 잘 유지되고 줄어들지 않아서 만족스럽네요. 겨울 작업복이나 야외 활동 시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셀파의 전술조끼 SCVW-6002를 소개해드릴게요. 블랙 컬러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남성 L 사이즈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해요. 민소매 디자인이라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. 조끼는 다양한 주머니가 있어 실용적이고 제작은 중국 OEM으로 이루어졌어요. 세탁은 단독 세탁이 추천되며 주의사항도 체크해주세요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고 일상에서 활용하기에 적합해요. 하지만 몇몇 리뷰에서 품질 문제도 언급되고 있으니 구매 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갖춘 아이템으로 다양한 활동에 잘 어울리는 조끼라 생각해요.